사람이랑 같이 일을 해보면 사람 정말 안 바뀌는구나 라는 걸 참 많이 느끼죠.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 맞춰 쓰는 겁니다. 부족한 거 맞춰 살고요. 좀 오버되는 거 맞춰 살고요. 인생을 오래 산 인생 선배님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정말 주옥 같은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라는 표현을 해요. 예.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합니다. 맞습니다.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닙니다. 그런데 맞춰서 쓸 수는 있습니다. 맞춘다라는 건 뭐냐면 함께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고 함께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을 때, 그리고 함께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의 결이 같으면요. 사람은 다 다르지만 그 마음의 결이 같으면 맞춰지게 돼요. 맞춰 사는 거예요. 뭔가 이렇게 번쩍거리는 거 맞춰 살게 되고 회색빛인 것도 맞춰 살게 됩니다. 그 맞추는다라는 건요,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간이 해야 될 최고의 공부 단계입니다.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합니까? 어렸을 때는 뭐 학교에서 이렇게 예, 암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지식 공부도 하고요. 성인이 되고 사회생활 하면서 또 막 여러 가지 인정에 대한 공부, <laughs> 네, 또 성공에 대한 공부, 또 가정을 이루면서 여러 가지 공부들을 하는데 최종의 공부는요, 맞춤 공부예요. 근데 왜 맞춰야 하는가? 이거는 내가 누군가에게 비굴하게 비위로 맞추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죠. 비위로 맞추는 게 아니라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을 위해서, 그리고 내 삶의 가치와 철학을 위해서 조화롭게 퍼즐을 맞추듯이 맞춰 나가는 거죠. 퍼즐 맞출 때 보면은요, 여기에 맞는 퍼즐이 아닌 거예요. 그러면 맞는 걸 찾아야 되는데 계속 우겨요. 어, 이거 맞는 것 같은데, <laughs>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왜 안 맞지 하면서 사실 거기에 안 맞는 퍼즐인데 자꾸 맞춥니다. 그러다가 이제 심지어는 아, 이게 안 맞네 이러면서 막 잘라요. <laughs> 거기에 맞추느라고. 맞는 걸 찾으면 되는데 그 찾는 수고로움을, 부지런함을 발휘하지 못하고 막 그거를 막 자기 마음대로 임의대로 막 잘라가지고 기어코 막 거기다가 막 안 맞는데 막 구겨 넣어요.
그러면 이제 완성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정말로 그 맞춤 공부가 필요합니다. 맞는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이 퍼즐이 여기에는 안 맞아요. 하지만 영원히 쓸모없는 퍼즐일까요? 아닙니다. 어딘가에는 딱 맞는 그 자리를 찾아내는 것, 그것이 진짜 맞춤 공부예요. 만약에 안 맞는데 억지로 그걸 막 잘라가지고 구겨가지고 거기다가 끼워 넣었어요. 그럴 수도 있겠죠. 안 맞는 자리인데. 그러면 어느 지점까지는 갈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완벽하게 완성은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면 원래 거기에 맞춰야 되는 그 퍼즐도 어딘가에서 잘려지거나 구겨져서 또 낑겨 넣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맞추는다라는 건 내가 일방적으로 비위를 맞추고 <laughs> 예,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그 맞는 자리를 맞춰 나가는 공부, 그게 예, 사람이 해야 될, 또 사람이 할 수 있는, 사람만이 가능한 최고의 진정한 인생 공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예. 맞춤 공부, 네, 그걸 시작하셨다면 예, 꼭 막 바꿔서 쓰지 않아도 됩니다. 분명히 그 쓰임새가 빛을 발할 수 있는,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그 어딘가를 찾게 될 거예요. 그 과정이 그 사람의 의식을 계속 진화하게 만들어줍니다. 의식이 점점 점점 밝아지고요. 그리고 넓어지게 됩니다. 퍼즐 하나만 쳐다보고 있는 작은 의식은요, 정말 답답하고 힘들어요. 그리고 희망도 없고. 근데 퍼즐 전체를 볼 수 있는 큰 의식은요, 마침내 거기에 딱 맞는 걸 찾아낼 것입니다. 맞습니다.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. 사람은요, 맞춰 쓰는 겁니다. 완성을 위해서, 전체의 성공을 위해서 맞춰 쓰는 거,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.